가자. 잠깐만, 망태, 망태 할아버지가 보고 계신가? 잠깐만. 아이씨, 정신없어. 어, 잠깐만. 망태님이랑 바꿔야겠다. 주키님이랑. 파티 바꿨어요. 일파 수비, <laughs> 이파 공격. 화이팅! 자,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대충 해보죠. 그러니까 근데 제가 기수를 잘 못해가지고 최선을 다해보겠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보고 말만 깔아주고 튀어야지. 여기까지 갑니다. 그냥 저는. 망태 할아버지님 살려드리고 네오님도 살려주시고. 어, 너무 아파. 뭐가 이렇게 아파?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개피시네. 아, 이거 나 죽겠는데? 으, 아파. 최자는 먹었는데. 아, 힐러분들이 못 오셨구나. 엄마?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아, 이거 죽겠는데?
기다려야 합니다.
오케이, 이거 미는 건 어떻게 쓰는지 알았고. 상대는 깃을 안 들었구나. 오케이, 힘싸움은 뭐 그래도 잘 되고 있네요. 근데 상대 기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봐볼까? 기수가 없는 건가? 아, 일단 뭐 탱커는 없어 보여요. 힘싸움 굉장히 잘, 잘해주고 계시고. 솔로 셔플에서 감쇄가 너무 빨리 쌓여 힐력이 무력감 느끼네. 아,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아마 조합전을 빨리빨리 여섯 게임이나 해야 되니까 빨리 끝내려는 의도는 알겠는데 그게 그렇게 막 좋은, 좋아 보이진 않았다. 실명이에요. 땡겨줘. 저 누구야 저거. 사주님 나 땡겨줘. 아, 아, 그냥 가셨네. 오케이. 그냥 가셔도 되고. 우리 일단 힘싸움 밀렸고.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느리게 할 수 있는 게 없냐?
근처에 와야 합니다.
아니 너무 세 도적이. 아니 씨, 무슨 말이 돼. 그냥 찌르고만 있는데 피가 쭉쭉 다냐? 아우 씨.
좀 더 가야 합니다.
아유 또 죽었어. 와, 진짜 도적 진짜 세다. 제가 탱전을 못하는 것도 맞는데 탱전 스킬 뭘 써야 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 근데 아, 너무 세다. 그냥 탱전이라고 버티는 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 생존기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버티는 거 자체가 안 돼. 그냥 그냥 무조건 그냥 딜러 하나 없어서 딜을 때리면 무조건 생존기 써야 돼. 그냥 탱커이고 뭐고 그냥 상관이 없는 것 같아. 그냥 개 아픔 주세요. 아, 나 가막 준 거 알아. 어우, 배 터질 뻔.
주고 공 가세요. 선생님? 아, 이러면 내가 그냥 길 탈걸. 괜히 팽했네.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아이고, 죽었네. 누가 들었나? 누가 들은 거지? 뭐, 누가, 누가 들었는데? 우리 길 어딨어? 아우, 씨, 누가 들은 거야? 내놔, 내놔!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박설님, 나 패스! 박설님 패스! 도망가! 이스 뒤에 있다! 아이씨, 이 사람들 왜, 아, 나 기초야! 그만 가! 아니, 왜? 아니, 씨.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아, 이 밀어붙이는 게 쿨이 짧아서 되게 좋구나. 어, 나 이제 조금 손에 익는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다. 잠깐만.
떨어져 있습니다.
아, 뺏겼어, 씨.
근처로 가야 합니다.
근데 이거 왜 뭔가 바뀐 것 같다? 아닌가? 나 너무 오랜만에 독고에게 주고 탱커에게 기술 줄 수 없다. <laughs> 아, 근데 독고 너무 세, 인간적으로. 아, 근데 방금은 진짜 줬으면 좋았는데. 레알. 레알 뜨르. 자, 그래서 가막 한번 드리고, 장군 주고,
떨어져 있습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여기서 나 다 밀어버리고, 폭망 주고, 스턴 걸고, 죽여버리고.
아, 위협. 아우, 씨, 결국엔. 아, 아까 깃을 나, 내가 들었어야 되는데. 아, 그게 너무 아깝다. 에헤이. 내가 탱탄 걸 모르시나 보다. 내가 하도 죽어가지고.
근처로 가야 합니다.
하이패스 한번 가자. 땡겨주요. 땡기는 거 안 되나? 하이패스 가자. 어우, 죽고 thank you. 이동 고맙고요. 어이, 돈, 어이,
떨어져 있습니다.
어이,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우, 아우, 아우. 야, 나 무슨 강강술래 하는 것 같다. 어휴, 씨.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이게 날고가 없어서 불편하네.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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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짠. 숨어있자. 어, 이파 공격인데? 아, 비숑님이 가서 이거 오셨나 보구나. 어, 아닌데? 야, 왜, 왜 우리 공힐이 없어? <laughs> 망했다. 이파 공격! <laughs> 이파 공격! 공격하! 잠깐만. 야, 비숑님이라도 가. 아, 리사주님 간다. 파이팅! 아, 근데 이거 혼자 가다 잘리실 것 같은데? 아, 몰라, 저 아마 어그로라도 끌어주시겠지? 앞에 나가시면서? 분명히 누가 물겠지? 여기서 잡아주면? 잡아주시나? 잠깐 히드님 타겟 보자. 아, 못 잡네. 못 잡는 걸로. 히드님, 음, 타겟 보면 어림도 없네. 우리 전멸. 모여서 다시 가요. 저 못 잡아, 이거. 어, 떨어졌다? <laughs> 이게 왜 떨어졌지? 땡겨주실 분 있나? 아, 위에 아무도 없네? 어, 뭐야, 우리 힐러들 왜 다 어디 갔어? 왜 없어? 응? 잠깐만, 뭐야? 돌아, 돌아. 아, 여기 계시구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절. 좋았다. 잘 버텼어. 우리 공 갔는데. 우리 수비 한 번 했어. 아, 이, 이거 아프다. 으, 으. 다 미쳐, 씨. 으악! 야, 나도, 야, 누구, 누가 나 밀었어. 땡겨줘요! 나이스! <laughs> 야, 버텨! 유성님 폭망. 아, 죽었어! 킷, 킷, 킷! 아, 이걸 못 들었어? 와, 중창님 혼자 있는데, 여기. 아, 와, 이게 죽네. 아, 아, 그래도 우리 막았는데. 아깝다. 헤헤, 까비, 까비. 아, 제가 탱, 탱을 잘 못해가지고. 아, 근데 밀치기 뭐지? 용밀치기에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이 지렸다. 아, 근데 다시 잘 올라왔는데, 중천님 혼자 있고, 다 우리 편인데, 다 죽, 죽었어. 씨. 아이씨. 피뻥 빠지면서 죽었나? 아, 근데 기승, 기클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 아쉽다. 아쉽고요. 상대 기수가 있는 건가? 뭐 전사님이 든 것 같은데, 아까? 전사가 있어, 상대가? 없잖아. 누가 든 거지? 아, 있구나, 윤레드님. 윤레드님 딜 들어간다. 기차, 기차래, 기차. 아니야, 딜러 가지마! 윤레드님 잘라. 그, 그, 그 딜러 자르지 마. 제발. 윤레드님 잘라줘. 그 올라왔잖아, 방금. 제발. 안 돼. 아, 나 죽나. 살려줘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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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다. 아, 설마는 살, 아, 운용은 살고 싶다. 으, 딜러님들 살려줘요. 안 돼. 나이스. 살았어.
떨어져 있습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 근데 저 기수를 잘랐어야 되는데. 아, 죽었다. <laughs> 오 미터 영도. 오 미터 영도? 그, 어, 저 근데 영도 한 적이 없는데? <laughs> 오 미터 영도.
뭐 아까 여기, 여기서 길게 영도하신 거 말씀하신 건가? 네, 영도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돌진은 한 기억이 있습니다. 까마귀랑 물에서. 야, 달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하나가 더 넣다. 응차, 응차. 와. 아, 그냥 팽이 의미가 없다. 아니, 그냥 도적 원딜에 그냥 찢기는데 방벽을 무조건 써야 되나봐. 아니, 이거 뭐, 이거 이러면은 어떻게 저길 쭉 나가냐. 방벽 한번 쓰고 나면. 아, 진짜 속상하다. 무조건 그냥 방벽을 써야 되나 보네. 아니, 뭐, 스턴, 아, 그냥 급장, 급장, 급장 쓰고 방벽 안 주면 죽어, 그냥. 원딜에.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어, 아씨, 어지럽네. 와, 이게 맞아? 게임이야, 이게? 아니, 그래도 탱커인데, 씨. 아니, 원딜에 그냥 녹아버리면 어쩌잔 얘기야, 이거. 아니, 급장 주고 방벽 쓰면 다음에 어떻게 살라고, 독거 하나한테. 아니, 이제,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선생님, 주세요. 선생님, 주세요. 뜨든, 뜨든. 한번 주고. 다 밀어! 달려! 가마! 자, 도착!
이 근처로 가야 합니다.
내가 죽는 이유는 그냥 단순히 supporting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그런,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씨, 그냥 supporting하면 안 죽는 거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오케이, 하나 꽂았고. 아니, supporting 캐릭이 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아니, 이렇게 잘 패스시킬 수 있는데, 아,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나? 그냥, 그냥 내가 알아서 살아야 되는데? 아씨, 모르겠네. 상대 기수 컷해야 되는데? 상대, 상대 기수를 찾아야 돼. 이제 슬. 오십팔 초. 깃든 사람 무조건 찢어야 돼, 지금. 지금 깃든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윤레드님이 들었네. 줘봐봐요. 아이고, 씨, 애기였네. 줘봐봐요. 줘봐봐요. 님 딜해요. 그냥, 나 줘. 오케이.
근처로 가야 합니다.
내가 그냥 빨리 들어갈게, 그냥. 이십팔 초. 그냥 디, 공, 공 가, 그냥. 공 가, 공 가야 돼. 공 고고. 아. 아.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아. 아. 아이씨, 못 들어갔다. 씨.